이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제가 7월 4일에서 7월 5일 날 몸이 엄청나게 아팠어요. 열도 나고 설사도 하고 구토도 하고 그랬는데 식은땀도 많이 나고요. 통증도 너무 심했고 근육도. 처음에는 감기 몸살? 근데 7월 한여름에 감기 몸살이 걸릴 수 있나 생각이 들었고, 요즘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저는 이런 증상들을 보고 코로나 증상이랑 너무 비슷해서 제가 코로나라고 확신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기록들을 담아두었는데 그때 찍었던 영상들부터 한번 보실게요.
지금 몸 상태가 좀 이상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려고 그래요. 지금 7월 5일 월요일 새벽 1시거든요. 근데 배가 지금 으스스하고 설사를 좀 하고 속이 계속 미스꺼워요. 그 증세도 좀 나올랑 말랑하고 트림이 한 번씩 나오는데 제가 뭐 딱히 잘못 먹은 건 없는 것 같고, 기억나는 건 마지막으로 먹은 게 동태탕하고 블루베리 생과일 주스 마셨거든요. 좀 차갑게. 그렇게 차갑지도 않아서 생각해보니까 미지근하게 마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로 한 3시간 뒤부터 배가 으스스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배탈 난 것처럼 증상을 기록으로 남겨둡니다. 혹시나 해서.
이게 설사 연달아서 세 번째 하고 식은땀 날 때였거든요. 근데 변기 앉기조차도 힘들었었고 화장실 가는 거 그리고 화장실에서 나오는 거 굉장히 힘들었던 상태였어요.
새벽 2시 37분인데 설사 세 번째 했고 지금 호흡이 힘들어요. 열이 엄청나고 식은땀, 볼지 모르겠는데 식은땀이 몸에서 많이 나거든요. 지금 증세로는 제가 말라리아 걸려봤는데 그때처럼 이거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병원에 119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호흡이 힘들고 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힘들어. 너무 배가 너무 아파. 병원 가야 될 것 같아.
그때가 오전 4시 4, 50분 정도였어요. 제가 응급실에 전화를 해보니까 오전 9시부터 보건소에서 코로나 선별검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4, 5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통증이 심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괴로워하고 있는 모습 찍어놨고요. 그리고 고열이 있으면 코로나 검사를 무료로 해줘요. 이제 응급실에 가면 이제 7만 원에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열이 없다 그러면 15만 원을 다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합리적인가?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찾아보니까 고열이 아니어도 무증상 코로나 환자들도 많고 열이 없어도 설사하고 식욕이 떨어졌는데도 코로나 진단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병원에서는 이런 거를 인정을 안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사태를 막으려고 하면 국민 누구나 무료로 검사를 해줄 수 있게 해야 확산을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검색 잘 해보면 보건소에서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건소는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6시까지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 시간 외에는 검사를 받을 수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일도 마찬가지고요.
관절
지금 오전 9시에 보호자와 함께 보건소에 가고 있는데 차에 타고 있는 거조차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리고 주차장에 주차하고 검사받는 데까지 가는데도 너무 힘들었고, 그러니까 100m 걷는 것도 힘들 정도로 다리에 힘이 안 들어요. 기다리는 것도 많이 힘들었고,
지금 전주 덕진구청 선별진료소 왔거든요. 주차하려고 하는데 배는 아직도 좀 아프고 어제보단 덜해요.
오전 6시경에 설사 7번째 하고 구토를 한 차례 했어요. 근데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막 코로도 다 뿜어져 나올 정도로 구토를 세게 했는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배의 통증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사실은 누워만 있었지 잠을 잘 수가 없었는데 구토하고 나서 한 1시간 정도 잠을 자니까 살 것 같더라고요.
뼈 마디마디가 지금 다 쑤시고 지금 차 안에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메스꺼워요. 그래서 구토를 언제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설사도 마찬가지고 열은 이따 재봐야겠지만 열도 미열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오는데 24분 걸렸는데 힘드네요.
지금 선별진료소에서 사람들 기다리는 모습이고요. 거의 10명 넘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개인정보 작성하고 왼쪽에서 접수하고 이 키트 가지고 가면 검사, 지금 오른쪽 검사하는 공간이에요. 집에 와서 이렇게 설사 한 거를 제가 숫자를 다 세봤는데 총 9번 하고 설사가 멎었거든요. 제가 7월 5일 거의 12시부터 증상이 시작이 돼서 오전 12시부터 같은 날 오후 11시, 그러니까 거의 한 22시간, 23시간 만에 통증이 거의 사라지고 제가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정상이 된 것 같다 라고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잠을 계속 잘 수가 있었고요. 커피색으로 건더기가 거의 없이 액체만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다음날 오전 9시 10분에 바로 이렇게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밤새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는데 사실 제가 코로나 양성일 거란 생각을 해서 몇몇 지인들한테는 이렇게 검사를 받았다, 증세가 이렇다, 그리고 전날 같이 식사한 인원들한테도 알렸어요. 지금 이런 증상이 있는데 음식을 같이 먹었으니까 괜찮냐 물어보니까 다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전 사실 식중독 의심도 했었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 다 괜찮다고 해서 더 저는 코로나라고 생각을 했죠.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음식도 좀 잘못 먹기는 한 것 같아요. 저는 매일 먹는 음식을 이렇게 찍어두거든요. 보면 이날 제가 테니스 대회 나가서 김밥을 먹는데 이게 하나가 이 책상 위로 하나가 떨어졌어요. 형님들이 이제 버리라고 했는데 그냥 뭐 이거 먹어서 탈 나겠어 해서 이걸 집어 먹었던 기억이 있고, 먹고 나서도 뭐 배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중간에 간식도 먹었고요. 요 전 회식으로 저녁에 동태탕 먹고 마지막 후식으로 먹은 게 이 블루베리 주스인데 이거 먹고 속이 약간 좀 차가워서 그랬는지 좀 얹힌 듯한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여름이어서 위생 생각도 안 한 것 같고 너무 차가운 음식들만 먹어서 배가 탈난 것이 아닌가. 그전에도 계속 찬 음료수들을 많이 마셨었거든요. 장염, 식중독, 코로나랑 증상에 매우 비슷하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요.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찬 음식 너무 많이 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일 뻔한 고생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